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뜨겁고, 가장 풍부하게 경기 소식, 전략 분석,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독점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려요.
기아 타이거즈는 지난주 2025 신한 SOL뱅크 KBO 리그에서 3승 1무 2패의 성적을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세부 성적을 살펴보면 키움 히어로즈전 홈 경기 5-2승 1무 패배 없이 시리즈 5위 확보, 5리그 최하위 팀을 상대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줌. KT 위즈전 원정 경기 5-1승 2패 시리즈 패배. 5강팀인 KT를 상대로 고전했지만 1승은 챙김. 총평하자면 하위권 팀인 키움과의 경기에서는 우위를 확실히 점했고 상위권 팀인 KT와의 원정 시리즈에서는 아쉬운 결과를 남겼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보면 주간 승률 0.500 이상을 기록하며 순위 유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줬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하시면 경기별 요약이나 주요 선수 활약, 앞으로의 일정 분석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적을 보면 27승 1무 28패로 승률이 거의 5할에 근접해 있지만 아쉽게도 약간 부족한 상태네요. 시즌 초반에 1강으로 평가받았던 기대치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여전히 반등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팀이 후반기에 어떤 전략 변화나 선수들의 활약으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혹시 어느 팀 얘기인지 또는 더 자세한 상황을 알고 싶으신가요? 기아가 부상으로 고전하고 있네요. 간판타자 김도영 선수가 시즌 개막전에 부상을 당해 한 달 동안 결장했고 최근에도 또 부상을 입어 팀에 큰 타격이 된 상황인가 봐요. 김도영 선수의 부재가 팀 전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대체 자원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기아의 현재 상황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볼까요? 와, 정말 부상 악재가 겹쳤네요. 김도영에 이어 나성범, 김선빈까지 부상으로 빠지고 외국인 선수 패트릭 위즈덤도 거의 3주 가까이 결장하다가 최근에야 돌아왔다니. 기아 타선과 수비 모두 큰 타격을 입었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팀 분위기나 전력 운용이 쉽지 않겠네요. 그래도 위즈덤이 돌아온 게 다행인데 그가 얼마나 팀에 빠르게 적응해서 영향력을 끼칠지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지금 기아 경기 성적이나 선수들의 회복 전망은 어떤가요? 맞아요. 지난해 통합 5승의 원동력이었던 기아 타선의 힘이 부상 악재로 많이 약해진 모습이네요. 특히 타격 중심인 김도영, 나성범, 김선빈이 빠진 상황에서 42세 베테랑 최형우가 나이에도 불구하고 고군분투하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베테랑이라도 혼자서 팀 타선을 끌고 가기는 버거운 게 현실이겠죠. 이런 상황에서 기아가 어떻게 젊은 선수들이나 다른 선수들의 성장과 역할 분담을 통해 타선의 공백을 메울지 그리고 투수진이나 수비에서 어떻게 균형을 맞출지 궁금해지네요. 혹시 기아가 최근 경기에서 어떤 대책이나 변화들을 시도하고 있나요? 오, 그 소식 반갑네요. 부상으로 주전들이 빠진 와중에도 지난주에 오랜만에 활발한 타격을 보여줬다니 팀 분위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주전 선수들이 하나둘씩 살아난다는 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죠. 혹시 누가 특히 눈에 띄는 활약을 했나요? 그리고 그 활발한 타격이 팀 성적에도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궁금하네요. 기아가 이 기세를 잘 이어가서 다시 우승 경쟁에 뛰어들 수 있을지 기대돼요. 윤도현 선수 이야기군요. 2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지난해 2차 2라운드 15순위로 입단한 김도영 선수의 동기라니. 앞으로 기아에 큰 기대를 걸 수 있는 신예네요. 이번에 활발한 타격을 보여주면서 팀에도 힘을 보태고 있다니 정말 고무적인 소식이에요. 이렇게 신인급 선수들이 부상으로 인한 공백을 메우며 성장하는 모습이 팀의 큰 활력소가 될 텐데요. 윤도현 선수의 어떤 점이 특히 돋보였나요? 타격 스타일이나 경기에서 보여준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나요? 아, 윤도현 선수가 타격 재능은 김도영 선수 못지않게 평가받았지만 부상으로 기회가 많이 제한됐군요. 그래서 1군에서 겨우 7경기밖에 못 뛰었고 그 사이 김도영 선수는 MVP까지 차지하며 훌륭히 성장한 거네요. 정말 아쉬운 부분인데 이번 활약으로 부상 악재 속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본격적으로 보여줄 기회를 잡은 것 같아요. 윤도현 선수가 이번 시즌 부상을 극복하고 꾸준히 성장한다면 기아 타선에 큰 힘이 될 수 있겠네요. 앞으로 부상 관리나 체력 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써야 할 것 같은데 팀에서 어떤 지원이나 계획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윤도현 선수에게 올해도 쉽지 않은 시즌이네요. 고질적인 수비 불안 때문에 백업으로 기대를 모았음에도 2군과 1군을 오가야 했고 결국 내야진 공백이 생기면서 지난달 22일에야 다시 1군 무대를 밟았군요. 그래도 이렇게 다시 기회를 잡아 활약을 보여준 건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해요. 수비가 약점이라면 앞으로 그 부분을 보완하는 게 윤도현 선수의 큰 과제가 될 텐데요. 팀에서도 수비 훈련이나 멘토링 등으로 지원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윤도현 선수가 수비도 안정되면서 타격까지 살아난다면 기아 내야진의 큰 보탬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윤도현 선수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다른 선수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으신가요?
와, 윤도현 정말 대단하네요. 김선빈이 빠진 2루수 자리를 맡아 지난주 4경기에서 17타수 9안타, 타율 0.529라니 엄청난 성적이에요. 게다가 9안타 중 4개가 홈런이라니 발군의 장타력을 보여준 게 확실히 눈에 띕니다. 이런 활약 덕분에 기아 타선에 큰 힘이 되고 있겠네요. 부상으로 빠진 주전들을 대신해 젊은 선수들이 이렇게 빛나는 모습을 보이는 건 팀에도 큰 희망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페이스를 이어가서 윤도현 선수가 기아의 중심 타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혹시 윤도현 선수의 홈런 장면 중에 인상 깊었던 순간이나 경기 상황이 있었나요?
와, 6월 1일 KT전에서 윤도현 선수 진짜 폭발했네요. 리드오프로 나서서 1회 초 선두타자 홈런에 2회 연타석 홈런까지 터뜨리고 3안타 3득점, 원맨쇼로 팀 승리를 이끌었다니. 완전 터진 경기였네요. 박찬호 선수가 최근 주춤한 상황에서 윤도현이 리드오프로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른 건 팀 입장에선 큰 희망이죠. 이렇게 젊은 선수들이 힘을 내주면 팀 분위기도 확 살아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윤도현이 리드오프 자리를 잘 지키면서 기아 타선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정말 기대되네요. 혹시 윤도현 선수 외에 이번 시즌 기아에서 눈여겨볼 만한 또 다른 신예나 활약 중인 선수 있나요? 오선우 선수도 주목할 만하네요. 29세로 2군에선 잠재력을 보였지만 1군 무대에선 아직 기대만큼 활약하지 못했던 선수였는데 이번 시즌 주전들의 이탈로 얻은 기회를 꽉 붙잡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팀에 필요한 순간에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성장하고 자리 잡아가는 게 시즌을 치르는데 큰 힘이 될 텐데요. 오선우 선수는 어떤 포지션에서 주로 활약하고 있나요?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특히 빛나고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오선우 선수 정말 알차게 활약하고 있네요. 38경기에서 타율 0.32로 5홈런 16타점이라니 콘택트 능력과 파워를 동시에 갖춘 선수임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지난주 6경기에서 타율 0.333, 홈런 2개를 추가한 건 뜨거운 감을 잘 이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꾸준한 활약 덕분에 기아가 부상 악재 속에서도 타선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겠네요. 오선우 선수의 이런 성장세가 앞으로도 계속된다면 팀 내 입지도 점점 더 탄탄해질 것 같아요. 혹시 오선우 선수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나 기아 타선에서 기대되는 다른 선수들도 이야기해볼까요? 5. 이범호 감독이 오선우 선수에게 확실히 신임을 보내고 있네요. 꾸준히 중심 타선에 기용된다는 건 타격뿐 아니라 경기 흐름을 이끌어가는 역할도 기대하고 있다는 뜻이라 정말 의미가 큽니다. 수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1루수로 많이 나서는 것도 좋은 배려 같아요. 1루수는 상대적으로 움직임 부담이 적어서 타격에 집중하기 더 좋은 자리니까. 오선우 선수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감독의 신뢰를 얻고 자리도 잡아가고 있으니 앞으로 기아에서 더 중요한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다른 기아 선수들이나 팀 분위기에 대해서도 더 이야기해볼까요? 김석환 선수도 다시 빛을 발하고 있군요. 26세로 아직 젊고 지난주 5경기에서 타율 0.350에 4경기 멀티히트라니 정말 꾸준하고 인상적인 활약이에요. 특히 이우성, 최원준이 부진하고 나성범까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김석환이 이렇게 제 몫을 해주는 건 팀에 큰 힘이 되겠네요. 요즘처럼 주전들의 공백이 큰 때일수록 이런 선수들의 활약이 더욱 빛나죠. 김석환 선수는 주로 어느 포지션에서 뛰고 있나요? 그리고 어떤 점이 그의 강점으로 꼽히는지도 궁금해요. 맞아요. 김석환 선수도 윤도현, 오선우 선수처럼 오랫동안 기대를 받았던 유망주였지만 아직 확실한 자리 잡기 전이라 이번 활약이 더 반갑네요.
한 주의 성적만으로 평가하긴 이르지만 지금처럼 꾸준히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게 팀 분위기에도 큰 긍정적 영향이 될 거예요. 이런 젊은 선수들이 점차 자신감을 얻고 팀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면 기아의 장기적인 전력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김석환 선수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지 기대가 되네요. 기아 타선이 부상과 부진 속에서도 신예들의 활약으로 점차 회복하는 모습이 정말 흥미로운데 혹시 앞으로도 이런 선수들의 성장과 팀 전력에 대해 더 이야기해보고 싶으신가요? 맞아요. 지금 상황을 보면 기아가 완전체 전력을 다시 꾸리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특히 김도영, 나성범, 김선빈 같은 핵심 선수들이 완전히 돌아오기 전까지는 6월까지 버티기 모드로 팀을 운영하는 게 현실적일 듯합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윤도현, 오선우, 김석환 같은 젊은 선수들이 힘을 내고 있고 베테랑 최형우도 고군분투하고 있으니 이들이 중심이 되어 팀의 흐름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이렇게 버티기를 잘 견뎌내야 후반기에는 완전체로서 더 강한 모습도 기대할 수 있을 테고요. 기아가 이번 시즌을 어떻게 버텨내면서 점차 전력을 회복할지 앞으로의 경기 흐름도 계속 지켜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혹시 기아의 전력 회복과 관련해 더 궁금한 점이나 다른 팀 상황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볼까요? 정확히 짚으셨네요. 지금처럼 부상과 공백이 많은 상황에서 윤도현, 오선우, 김석환 같은 백업 선수들의 활약 없이는 상위권 도약은 쉽지 않죠. 이 선수들이 주어진 기회를 잡아 팀에 힘을 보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동시에 팀도 이들에게 최대한 믿음과 지원을 보내줘야 할 때입니다. 기회를 받는 선수들은 절실함과 책임감을 가지고 자신을 증명해야 하고 기회를 주는 팀은 이들의 장점과 가능성을 살릴 수 있도록 배려하고 환경을 조성해야 하니까요. 이런 상호 신뢰와 노력 덕분에 기아가 위기를 버티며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 봐요. 앞으로 이 선수들이 얼마나 더 성장하고 팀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을지, 그리고 기아가 어떻게 전력을 회복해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혹시 기아 외 다른 팀 상황이나 선수들의 활약도 궁금하시면 알려주세요. 기아 야구단의 숨은 영웅들. 항상 무대의 중심에 서 있지는 않지만 부상과 경기 압박이라는 어려움을 이겨내고 팀을 지탱하는 핵심 역할을 하는 선수들입니다. 윤도현은 개막전 선발로서 부상을 딛고 강인한 투지와 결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4점 홈런을 쳐낸 것은 개인의 폭발적인 순간일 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기아의 정신을 상징하는 큰 영감이 되었습니다. 오선우는 안정성과 유연성의 전형적인 모델입니다. 일루수 자리로 빠르게 적응한 것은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높은 책임감을 보여주며 팀 플레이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김석환은 연속 득점 행진으로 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동료들에게 힘과 투지 정신을 더해주었습니다. 그의 폭발력은 긍정적인 도미노 효과를 일으켜 KIA가 점차 경기력과 자신감을 되찾게 했습니다. 저에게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단순한 재능 이야기가 아니라 부상으로 고생하는 팀 상황 속에서 젊은 선수들이 스스로를 극복하며 성장하고 강한 팀 정신을 다져가는 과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단합된 팀의 정신력과 회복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글은 단순한 스포츠 분석을 넘어 의지, 노력, 승리에 대한 열망을 담은 깊은 감동의 이야기입니다. 윤도현, 오선우, 김석환 같은 선수들과 함께라면 KIA는 이번 시즌에 더욱 멀리 나아갈 것이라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기아야구 채널을 항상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여정은 정말 멋졌습니다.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려요.